안녕하세요, 편집업입니다. 오늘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릴 소스는 노래방 템플릿이에요. 저희 카페 회원분께서 찾고 계셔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잘 보셨나요? 이 템플릿은 앞에는 글자가 등장하고 뒤에는 글자가 사라지는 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템플릿의 중간 부분을 자르고 클립을 조절하여 이런 식으로 글자가 등장하고 사라지는 간격을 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간격을 정한 템플릿을 그대로 전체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채 바로 이어서 붙여준 다음에 이 이어 붙인 클립의 텍스트 내용을 다음 곡, 그리고 아래도 수정할게요.
How can anybody win?
그리고 이렇게 아래도 수정을 다 끝마치면 재생했을 때 현재 곡에서 다음 곡으로 다른 번호, 다른 제목을 실제 노래방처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곡의 개수도 5곡에서 4곡, 그리고 여기 on/off에서 첫 번째 스틱을 끄시면 5곡에서 4곡으로 바뀌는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포지션에서 텍스트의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. Good!